결론적으로 방귀에 대한 형사처벌은 법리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지하철이나 버스처럼 여러 사람이 함께 있는 밀폐된 공간에서 누군가 고의로 방귀를 꼈다면 법적으로 처벌할 수 있을까요? 아마 한 번쯤은 버스나 지하철, 엘리베이터에서 어디선가 스멀스멀 올라오는 냄새 때문에 아침부터 기분을 망치거나 퇴근길이 불쾌했던 적 있으실 겁니다. 어떤 사람은 심지어 질문을 받았을 때 말이 아니라 방귀로 대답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이 방귀는 단순한 생리현상이니까 언제나 괜찮은 걸까요? 아니면 경우에 따라 형사상 경범죄, 모욕죄, 폭행죄, 그리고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까지 가능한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법조항과 판례를 기준으로 방귀는 생리현상이라 언제나 괜찮은지, 아니면 법적으로 문제 삼을 수 있는지 그 경계선을 명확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디까지가 매너의 문제이고 어디까지가 법적 책임의 문제인지 확실히 구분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밀폐 공간에서 고의적으로 방귀를 낀다면 형사 고소할 수 있을까요? 밀폐 공간에서 고의적으로 방귀를 꼈을 때 적용 가능한 범죄 유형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현실적으로 적용을 검토해 볼 수 있는 조항은 경범죄 처벌법상 불안감 조성 행위입니다. 경범죄처벌법 제삼 조 제일 항 제십구 호는 정당한 이유 없이 다른 사람을 불안하게 하거나 귀찮고 불쾌하게 한 사람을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조항이 적용되려면 두 가지 핵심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첫째, 정당한 이유가 없을 것. 즉, 갑자기 배가 아파서 어쩔 수 없이 나온 생리현상이 아니라 명백히 고의로 한 행위여야 합니다. 둘째, 귀찮고 불쾌하게 할 것. 여기서의 불쾌감은 단순히 어 냄새나 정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법원은 이러한 불쾌감이 사회통념상 일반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 한도, 즉 수인 한도를 넘어서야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판단 기준은 피해를 주장하는 사람의 예민한 주관적 감정이 아니라 보통 사람의 객관적인 판단을 기준으로 합니다. 참고로 악취로 인한 환경소송에서도 법원은 악취가 수인 한도를 넘는 경우에만 불법행위가 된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지하철, 버스 혹은 엘리베이터 같이 밀폐된 공간 안에서 특정인이 반복적이고 의도적으로 심한 방귀 냄새를 풍겨서 주변 사람들이 구역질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지는 등 극심한 혐오감과 불쾌감을 느꼈다면 이는 수인 한도를 넘는 행위로 보아 경범죄 처벌법상 불안감 조성 행위로 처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형사상 범죄는 바로 형법상 모욕죄입니다. 형법상 모욕죄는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경우에 성립합니다. 지하철이나 버스는 여러 사람이 있는 공연한 장소이기 때문에 이 공연성 요건은 충족합니다. 문제는 방귀 뀌는 행위가 모욕에 해당하는지 여부입니다. 우리 형법에서 말하는 모욕이란 특정인의 사회적 평가를 떨어뜨릴 만한 추상적 판단이나 경멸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단순히 방귀를 낀 것만으로는 특정인을 향한 경멸의 표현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만약 누군가에게 어떤 질문을 했을 때 대답 대신 얼굴을 향해 고의로 방귀를 뀌거나 특정인을 지목하여 비웃는 표정으로 방귀를 낀 후 조롱하는 행위 등 명백하게 그 사람을 경멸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했다면 이는 단순한 생리현상을 넘어선 모욕적 행위로 평가되어 모욕죄가 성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형사상 범죄는 바로 형법상 폭행죄입니다. 우리 판례는 사람의 신체에 직접 접촉하지 않더라도 유형력의 행사가 있다면 폭행죄를 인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담배 연기를 경찰관의 얼굴에 뿜은 행위에 대해 경찰관의 정당한 공무집행을 방해할 정도의 폭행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한 사건이 있기도 했는데, 이 논리를 확장한다면 악취가 심한 방구를 상대방의 얼굴에 직접적이고 고의적으로 분사하여 고통을 주었다면 이론적으로 폭행죄 성립을 주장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앞서서 고의적으로 방귀를 뀌면 경범죄, 모욕죄, 폭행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현실적으로 방귀 행위만으로 형사처벌을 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형사처벌의 가장 큰 장벽은 바로 입증이기 때문입니다. 형사재판에서 검사가 합리적인 의심을 할 여지가 없을 정도로 피고인의 범죄 사실을 증명해야 하는데 이 방귀 사건에서 이것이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가해자의 고의성을 입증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가해자가 내가 낀 방구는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생리현상이었다 라고 주장한다면 그 주장은 반박하기가 매우 어렵겠죠. 고의성을 입증하려면 피해자가 항의하는데도 행위를 계속하거나 주변 반응을 살피면서 웃는 등 의도적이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정황 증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방귀를 낀 사람의 고의성을 입증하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증거들을 확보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목격자 진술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일관되고 구체적인 증언이 가장 강력합니다. 언제 어디서 누가 어떻게 몇 번이나 방귀를 꼈고 그로 인해 어떤 피해가 있었는지를 상세히 진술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씨씨티비나 스마트폰 같은 영상 증거입니다. 방귀 뀌는 장면 자체가 찍히진 않더라도 가해자가 반복적으로 특정 자세를 취하거나 주변 사람들이 코를 막고 인상을 찌푸리는 반응 등이 담긴 영상은 방귀 낀 사람의 고의성을 입증할 수 있는 중요한 정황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녹음 증거입니다. 방귀 소리가 유난히 크거나 이로 인해 다른 승객들과 냄새 때문에 못 참겠다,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냐 등의 시비가 붙었을 때의 대화 내용이 있다면 이 고의성을 입증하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일일이 신고 기록 및 경찰 출동 보고서입니다. 방귀 때문에 현장에 경찰이 출동했다면 신고 내용과 경찰이 확인한 현장 상황, 이것들이 기록된 자료는 객관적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방귀에 대한 형사처벌은 법리적으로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 법이 생리현상 자체를 처벌할 수는 없고 범인을 특정해서 그의 고의성을 명확히 입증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기 때문에 실제 처벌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그럼 이번엔 형사 책임과 별개로 방귀를 낀 가해자의 불법행위로 인해 입은 정신적 고통에 대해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는 가능할까요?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외우시고 계시겠지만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가 인정되려면 고의 또는 과실, 위법행위, 손해발생, 인과관계 이 네 가지 요건이 모두 충족되어야 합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해자의 고의 또는 과실입니다. 방귀를 고의로 반복해서 낀 경우라면 고의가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고의가 아니었다고 해도 과실이 인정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특정 음식을 먹어서 평소보다 훨씬 지독한 방구가 나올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음에도 환기가 어려운 밀폐된 공간에 굳이 탑승해서 타인에게 피해를 주었다면 이는 피해 발생을 예견하고도 이를 회피하려는 노력을 다하지 않은 과실로 평가될 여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위법행위입니다. 위법행위는 불법행위의 핵심적인 성립 요건인데요. 우리 대법원은 위법행위가 법률을 위반한 경우에 한정되지 않고 전체 법질서의 관점에서 사회통념상 위법하다고 판단되는 경우도 포함될 수 있는 탄력적인 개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결국 민사책임에서도 위법행위의 성립 여부는 그 행위가 사회통념상 참을 수 있는 한도, 즉 수인 한도를 넘었는지 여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버스, 지하철과 같은 밀폐된 공간에서 고의적이고 반복적으로 극심한 악취에 방구를 껴서 다른 승객들이 정상적인 탑승이 불가능할 정도의 불쾌감과 고통을 겪었다면 이는 수인 한도를 넘는 위법한 권리 침해 행위로 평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손해 발생 사실입니다. 이때 손해는 재산상 손해와 정신적 손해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재산상 손해의 경우에 이론적으로는 방구 냄새 때문에 도저히 참지 못하고 중간에 내려서 이용한 택시비, 옷에 방구 냄새가 배어 지불한 세탁비 등도 손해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한편 위자료 청구가 가능한 정신적 손해의 경우에 방귀 냄새로 인한 불쾌감, 혐오감, 스트레스는 정신적 고통에 해당하고 이는 위자료 배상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과거 유치장 내 개방형 화장실 사용으로 인한 수치감과 불쾌감에 대해 법원이 인격권 침해를 인정하고 위자료를 지급하라고 판결한 사례가 있습니다. 물론 이 사례는 장기간 반복된 극단적인 상황이지만 방귀를 고의적으로 방출하는 방귀 테러 역시 피해자의 평온하게 생활할 인격권을 침해한 것으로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가해 행위와 손해 사이의 인과관계입니다. 우리 민사소송에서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책임은 피해자가 가해자의 불법행위를 입증해야 하는데요. 형사소송처럼 씨씨티비, 목격자 진술, 가해자와의 대화 녹음 등 객관적인 증거 확보가 소송의 승패를 좌우합니다. 하지만 방귀라는 특정 행위와 그로 인한 손해 발생 사이의 직접적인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소송에 드는 비용과 시간을 고려할 때 방귀 문제로 실제 손해배상 소송까지 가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하지만 법리적으로는 타인의 평온한 생활을 누릴 권리를 침해한 불법행위에 해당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정신적 고통에 대한 배상 책임이 인정될 가능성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 사람이 함께 있는 밀폐 공간에서 누군가 고의적이고 반복해서 방귀를 꼈을 때 법적으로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심도 있게 살펴봤습니다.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이번 영상을 장난스럽게 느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사례를 통해서 생활 속 사례를 법적으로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는 것만으로도 우리 생활의 거의 모든 것들이 법적으로 해석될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생활을 법적으로 생각하고 실제로 분석해보는 것은 우리 구독자분들의 legal mind를 키우는 재밌는 훈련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을 또 꾸준히 시청해 나가신다면 살아가시면서 어떠한 분쟁을 마주하시더라도 법적 해결의 실마리를 얻어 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제작한 밀폐공간 방귀 테러 문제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유익한 법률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큰 힘이 됩니다. 영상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 갓상은이었습니다.